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 따복이에요. 제가 지난 시간부터 자활사업이 올해 어떻게 바뀌었는지 바뀐 내용 10가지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5가지를 말씀드렸고 오늘은 나머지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올해 자활사업이 바뀐 내용 여섯 번째, 조건부과 유예자의 다자녀 기준이 변경됐어요. 제가 기초수급자에게 근로능력이 있다면 일을 해야 생계급여를 받는 조건부 수급자가 된다고 했었는데요. 근로능력이 있더라도 조건부과 유예자의 경우에는 조건부 수급자로 보지 않아요. 그래서 일하지 않아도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죠. 그럼 어떤 경우에 조건부과 유예자가 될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는 미취학 다자녀도 있는데 다자녀 조건이 지난해보다 완화됐어요. 그래서 지난해에는 미취학 자녀가 3명 이상 있어야 조건부과 유예로 봤는데 올해부터는 2명만 있어도 조건부과 유예로 보는 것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보육료나 유아학비 지원, 아이 돌보미 서비스 이용, 사회복지 서비스 수혜 여부 상관없이 미취학 자녀가 2명 이상 있다면 일하지 않아도 수급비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올해 자활사업이 바뀐 내용 일곱 번째는 소득활동 증빙 서류가 강화됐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조건부과 유예자 종류가 여러 가지 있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는 자활사업이 아닌 다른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한 달에 90만 원을 넘어야 하고, 두 번째, 하루 6시간 이상 주 3일 이상 일하거나 주 4일 이상 22시간 이상 일해야 돼요. 여기에 해당하면 자활근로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월소득이 90만 원 이하이긴 한데 연령이나 가구, 지역 여건 등을 봤을 때 자활사업에 참여하는 것보다 현재 소득활동을 유지하는 것이 더 나은 분도 계세요. 이런 경우 지자체에서 승인한다면 자활사업을 안 해도 생계급여를 줄 수 있는데요. 지난해에는 해당하는 분들이 제출해야 할 서류가 특별히 없었는데 올해부터는 소득증명서류로 근로계약서, 급여이체 내역서, 재직증명서, 고용임금확인서 등 사업주 고용확인 증비서류나 소득확인서가 필요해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여기에 해당하는 분들을 조건제시 유예자라고 해요. 이 조건제시 유예자도 조건부과 유예자처럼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조건부과 유예자보다 대기가 훨씬 더 까다롭고 무엇보다 지자체의 판단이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한다고 해서 모두 다 조건제시 유예자가 되는 건 아니죠. 올해 자활사업이 바뀐 내용 여덟 번째는 원격대학의 증명서류가 강화된 거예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대학이나 산업대학, 교육대학, 전문대학, 기술대학 등 각종 학교에 재학 중인 대학생은 자활사업에 참여하기가 곤란하다고 봐서 최대 6년까지 일하지 않아도 생계급여를 드려요. 그런데 방송통신대학생이나 사이버대학, 학점은행제 대학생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아서 일을 해야 수급비를 받을 수 있는 조건부 수급자가 되죠. 그런데 만약 이분들 중 주 3일 18시간 이상 학교에 직접 가서 수강한다면 조건제시 유예자로 볼 수도 있어요.
이제까지는 이에 대한 제출 서류나 증비 서류가 없었는데 올해부터는 재학증명서, 출석 수강 증비 서류 등이 필요하고 최대 4년까지만 인정해 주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올해 자활사업이 바뀐 내용 아홉 번째는 차상위계층에 대한 자동차 기준이 변경된 거예요. 정부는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여부를 결정할 때 수급권자분의 소득과 재산을 봐요. 여기에서 재산은 재산 종류에 따라 각각 소득으로 환산하는데요. 이때 적용하는 소득 환산율이 일반 재산은 4.17%, 주거용 재산은 1.04%, 자동차 재산은 100%예요. 다른 재산에 비해 자동차 재산 소득 환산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여기에 자동차 재산은 기본 재산액과 부채에도 포함되지 않아서 자동차 재산이 있으면 수급자에서 탈락하죠. 그런데 몇몇의 경우에는 자동차를 자동차 재산이 아닌 일반 재산으로 보기도 해요. 이렇게 되면 소득 환산율이 100%에서 4.17%로 바뀌어서 소득 인정액이 크게 낮아지고 기본 재산액과 부채에서도 자동차 가액을 차감받을 수 있어요. 만약 자동차를 포함한 재산이 기본 재산액보다 적게 있다면 재산이 아예 없다고 보고요. 그래서 자동차를 일반 재산으로 적용해 준다면 수급자나 차상위 되기가 훨씬 더 유리해지는데요. 이런 경우가 어떤 게 있는지 차상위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배기량 2000cc 미만의 생업용 승용 자동차 한 대는 재산으로 산정하지 않아요. 그 다음 일반 재산의 소득 환산율이 월 4.17%를 적용하는 자동차의 경우에는 대부분 주거급여, 교육급여 기준을 따라요. 그래서 갖고 계신 자동차가 중형차 기준이 2000cc보다 적고 10년 이상 돼야 하죠. 만약 10년이 안 됐다면 자동차 가액이 500만원 미만이어야 돼요. 여기에 배기량 기준 2500cc 미만 실인승 이상으로 차량 10년 이상이거나 차량가액 500만원 미만인 경우도 일반 재산 소득 환산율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올해 자활사업이 바뀐 내용 마지막 10번째는 게이트웨이 인건비 부분이에요. 자활사업에 참여하게 되면 제일 처음으로 게이트웨이 과정을 밟게 되는데요. 이때는 일하지는 않고 여러 상담과 진단, 평가, 교육 등을 해요. 그 다음에 참여자분이 어떻게 자활할 것인지 개인별로 구체적인 자립 계획을 짜고 기관에서는 개인별 자활지원 계획을 세우는데요. 이러한 게이트웨이에 참여하면 사회 서비스형만큼의 급여가 지급돼요. 지난해에는 참여자가 출석한 날에 하루치 급여를 받았고 하루 3시간 미만으로 참여하면 해당일 급여의 절반만 받았는데요. 올해는 참여자가 출석한 날 계획된 시간에 모두 참여해야 하루치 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또 지각 조퇴하면 실제 참여한 시간에 대해서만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는 2024년 자활사업이 바뀐 내용 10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자활급여 단가 인상, 자활참여 특례자 신설, 코로나 상황 종료, 자활역량평가표 개편, 조건 불이행 기준 강화, 조건제시유예 다자녀 기준 변경, 소득활동 증비서류 변경, 원격대학 증비서류 강화, 차상위자 자동차 기준 변경, 게이트웨이 인건비 기준 변경이 주 내용이었어요. 이 밖에도 여러 부분이 바뀌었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가셔서 자활사업 안내책자 다운받아 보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나도 좋은 시간 보내세요.